예산
돌아가실 경우가 있어요.
이름 외우는, 외우는 사람하고 친구해야지 안 되겠다.
어, 오늘 아침에도 제가 이거 정보를 받는데 저는 뭐, 어, 일찍 알고 있었고 여러분에게 그걸 알려드리자면은 뇌출혈이 발견, 어, 생겼을 때, 또 뇌, 뇌졸중이 생겼을 때 여러분 가장 빠르고 쉽게 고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계좌번호 보내줘.
어, 누워서 뭐 예를 들어서 길거리 가다가 뇌출혈로 쓰러졌다 이럴 때도 어, 주변 사람들한테 자기가 누워 있으니까 자기 엄지 발가락을 흔들어서 빼주고 흔들어서 빼달라고 하면은 살 수 있어요.
육아입니다. 유요.
어, 절대로 살 수 있습니다. 어, 혹시 집안에서 할 때도 뭐, 어, 아내가 그렇다면 남편이 어, 누-, 눕혀가지고 엄지 발가락을 흔들어서 빼주고 흔들어서 빼고 다섯 번 정도 하면은 백 퍼센트 삽니다. 그렇지 않고 그냥 우왕좌왕 하다 보면은 우리 삼 분이 넘으면은 병원에 가기 삼 분이 넘으면은 상당히 뇌 손실과 함께 전 장기에 이상이 옵니다. 아, 이런 걸 통해서, 어, 여러분이, 어, 갑작스럽게 당황하지 마시고 그냥, 어, 누워라 하고 해서 그냥 엄지 발가락, 양쪽 발가락 상관은 없습니다. 이 엄지 발가락과 뇌하고는 직결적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어, 흔들어서 빼주고 흔들어서 빼주고 그러시면은 절대로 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제 너무나 쉽고 간단한 거를 몰라서 상당히 고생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목, 목에 가시가 걸렸다. 그 옛날 같은 경우는 시골에, 뭐 시골에 사신 분들이 많았겠지만은 그 뭐 열무김치나 김치를 한 움큼 씹어서 넘기면 그게 걸려서 그냥 넘어간다 그렇게 해서 고생하시는 분이 많은데 손을 들어주시면 돼요. 예? 꼭 뭐 이 목에 가시가 걸렸다 그러면 양석 손을 이렇게 번쩍 들어주시면은 넘어갑니다. 아주 쉬운 방법이에요. 그런데 몰라서 굉장히 뭐 어린애도 그렇고 노인도 그렇고 많은 사람들이 다 그럴 경우에는 양쪽 손을 흔들어 이렇게 올려서 하시면은 금방 날 수 있어요. 빠질 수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 그 촉탁법이라는 걸 제가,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에, 백다섯 살 먹은 할머니가 어, 사, 건강 비결을 해달라고 했더니 뭘 먹느냐, 채소 종류를 먹는다, 또 뭐 여러 가지 이제 좋은 얘기를 하시는데 가장 자기가 건강을 잘 쓸 수 있는 건 촉탁법이에요. 촉탁법이 뭐냐면은 이 열 손가락, 열 손가락으로 위에서부터 다 그렇게 때려주는 겁니다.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 예? 이렇게 이렇게 뚫으시면은 이 뇌, 뇌에도 상당히 좋고, 그 다음에 몸이 가벼워지실 거예요. 그리고 어, 예, 이거 앉으나 서나 이렇게 하시면은 상당히 좋습니다. 어, 누구든지 하면은 모든 예, 병과 연관되는 뇌에서 연결되니까, 예, 그것도 좋죠.
나중에 예배할 때 한번 음.
예, 그렇게 하시면 촉탁, 이게 촉탁법입니다. 이게 촉, 이 촉탁법이라는 거는 까마귀가 뭐를 쪼아 먹는 그런 거를 어, 생각해서 이제 촉탁법이라고 얘기하셨다고 했어요. 그렇게 해주시면 좋고요.
음,
그리고 이제 예, 차 멀미가 난다, 배가 어, 먹은 게 챈다 하시면은 어, 새끼손가락 두 번째 매디, 예, 어, 안과 바깥의 그 부분을 꾹꾹 눌러주시면은 어, 소화도 될 뿐만 아니라 또 이 체한 것도 어, 소화가 될 수가 있어요. 예, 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아까 어떤 분이 어, 허리가 아파서 앉아있는 게 상당히 힘들다 하시는데, 여러분 귀, 귀를 한번 보세요. 귀. 귀 보시면은 귀가 이렇게 길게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예? 요 부분. 그 요거를 이, 이 귀를 가운데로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이게 한번 눌러보세요. 눌러서 아프신 분 있어요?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접어주시라는 얘기예요. 접어, 접어주세요. <clears throat> 그럼 아프신 분 있어요?
그 저기 그, 그 당회가 저기 못하니까 일단은 은주 은주 집사한테 전화를 해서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틀림없이 여기 누르면 아픕니다. 요 부분이 허리 부분이에요. 허리 부분. 이제 귀도 밑으로 당겨주고 안으로 접혀주고 위로 당겨주고 하면은 건강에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은주 집사한테 전화를 해서 은주한테 문자
예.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주신 건강 비법을 다들 그냥 아유 그까짓 거 되겠나 하고 무관심해서 이 그, 그 잘 고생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교수 교장 선생하고
아침에 그 기초 체, 어, 저 뭐야 국민운동 체조나 이런 걸 하시고 기능호흡 하시고 그러면은 절대로 관계없습니다. 그리고 주무실 때 꼭 따뜻한 물 두 컵 이상 드시고 주세요.
우리은행.
왜냐하면은 우리가 자면서 우리가 보통 여덟 시간 내지 아홉 시간 자지 않습니까? 자는 동안에 우리 몸에서 있는 수증기가 바깥에 빠져나가는데 그것이 피티병, 작은 병 오백 리터 정도가 빠져나가요. 그러니까 그거를 빠져나온 거를 그냥 놔두면은 어, 몸에 이상이 오고 안 좋으니까 아, 저녁에 주무시기 전에 한 두 컵 정도 드시면 상당히 좋습니다.
왜 오만 원? 건강
아침에 일어나서 한 컵 드시는 것도 좋고요. 그렇게 해서 조금씩 건강을 지금, 지금 이 시간이 여러분에게는 가장 건강한 시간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지금보다 더 나아, 나아진다고 생각하시면 오산이에요. 예. 제가 여기서 봐서 제일 나이가 어린 것 같은데요. 제가 일흔일곱인데요. 저보다 다 연세이 많으신 분들이에요. 근데 지금 여기 오시는 분은 상당히 건강하기 때문에 여기 오신 거예요. 이 시간에도 <clears throat> 밖에 나가지도 못하시고 밥을 제대로 먹고 화장실을 부축해서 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여러분은 참 행복하신 분들이고 하나님의 축복받으신 분들이에요. 오늘 가평까지 가는데 시간이 조금 지연되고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백성으로서 서로 화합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조금 기다려 주시고, 이분들이 이제 평택에서 오시는데 아마 앞으로 이, 삼 분 아니면 도착하실 거예요. 얼마나 열성을 가지고 여기에 동참하고 하려고 하겠습니까? 여러분 조금만 더 기다려 주세요.